수산물 소비량의 급증으로 자원 고갈과 식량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다. 부족한 수산자원을 충족시켜줄 해결책은 바로 다양한 어종의 대량 수산 양식. 얻은 것이 있으면 잃는 것도 있는 법, 고비용, 저효율, 환경오염 등 피할 수 없는 문제점도 많았는데.
어, 노폐물이나 사료찌꺼기가 나와서 주변 환경을 갖다 크게 오염시킨다는 문제가 있고, 또 경제성 측면에서도 생산비 대비 수익성이 상당히 낮은, 어, 그런 저효율성, 또 하나는 또 시설 쪽으로, 시스템 쪽으로 많이 연구 개발이 안 돼 있다.
그랬던 수산 양식계에 변화의 신바람이 불고 있다. 불가피한 문제라 여겼던 생산성과 환경오염 문제를 해결한 친환경 유기양식, 그 기술에 대해 알아보자. 충남 태안에 위치한 서해 특성화 연구센터. 이곳에선 지난 육 년간 친환경 유기양식 기술 개발을 위해 힘써왔다. 양식 대상은 바로 새우. 새로운 양식 기술로 일 년에 딱 한 번 출하가 가능한 새우를 연중 내내 만날 수 있게 됐다.
기존의 새우 양식은 일반적으로 축제식에서 하기 때문에 오월에서 한 시월 정도 한 번만 양식을 할 수 있었는데, 어, 이번에 개발된 친환경 고생산성 그 새우 양식 기술은 그 연중 두 번 내지 세 번 언제든지 양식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
친환경 초고밀도 유기양식이란 유익한 미생물을 이용해 사육수 교환 없이 수질을 정화시키는 친환경적 양식 방법을 말하는데, 기존의 양식 방법과 가장 다른 첫 번째는 바로 생산성. 연간 오십 배 높은 생산성을 자랑한다.
축제식 양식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만 평에 십 톤 정도가 생산하면 최대 생산이라고 하는데, 아, 여기의 경우는 육백 제곱미터에서 연간 십 톤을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 새우 입식 밀도, 그러니까 키우는 밀도가 한 번 생산할 때 이십에서 삼십 배의 높은 밀도를, 어, 넣고서는 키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초고밀도 유기양식의 장점 두 번째는 지하수열을 이용한 연료비 절감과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인 저탄소 녹색 기술이라는 점.
새우 사육은 약 이십팔 도에서 삼십 도 정도 수온을 유지하기 때문에 특히 겨울철 같은 때는 이거 사육수 수온 올리려면 엄청난 연료가 들어갑니다. 지금 이제 사용하는 지하수의 열을 이용해서 하는 히트펌프를 사용하게 될 경우에 기존의 기름, 말하자면 화석연료의 팔십 퍼센트까지 절약을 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
세 번째는 바로 소비자로서 가장 안심되는 부분, 항생제를 전혀 사용하지 않아 식품 안정성을 보장할 수 있다는 것이다.
그 유익한 미생물만을 활성화시켜서 하기 때문에 항생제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만약 항생제를 사용하게 되면 어, 노폐물을 제거하는 이러한 미생물들이 전체 다 사멸을 하기 때문에 시스템이 붕괴가 됩니다. 어, 사료 대신에 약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의 먹이를 이 미생물을 통해서 다시 이루어진다는 그렇게 얘기가 됩니다. 여기 있는 이 미생물들이 다시 재활용돼서 말하자면 미생물 단백질을 새우가 다시 재섭식을 합니다. 따라서 사료 효율이 좋습니다. 탱크 하나 내에서 계속적으로 머물기 때문에 이것이 기존의 순환여과 방식처럼 여과지를 거치지 않고 그냥 이것이 한꺼번에 한 탱크 안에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
고생산성, 친환경성, 식품 안정성, 일석삼조의 장점을 지닌 친환경 초고밀도 새우 유기양식. 이를 알리고 보급하기 위해 세미나와 체험 행사 등 다양한 교육의 장을 제공한다.
창업기술보육센터를 통해서 지난 사 년간 꾸준히 해왔습니다. 현재 삼십 명 이상을 배출을 해서 이 중에서 한 여섯 개, 일곱 개 정도 양식장이 이제 가동 중에 있고, 향후 삼, 사 년에 걸쳐서 국고 지원으로 해서 농림수산식품부에서 매년 열다섯 개의 신규 양식장을 지금, 어, 지원하게 되어 있습니다.
이러한 시작은 수산 양식을 고부가가치의 첨단 녹색 산업으로 육성하는 발판이 될 것이며 굉장한 경제적 효과도 가져올 것이다.
아, 현재 천오백 톤 정도 새우 양식이 우리나라에서 되고 있는데, 아, 요 기술이 전체적으로 확산돼 가지고 양식을 할 경우 같으면 약 천오백억 정도의 수익, 말하자면, 어, 구천 톤까지도 생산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.
녹색 기술 정책에 부응하는 환경 친화형, 식품 안정성 및 고생산성이 가능하게 된 새로운 양식 기술 초고밀도 유기양식. 새우로 시작한 신바람이 더욱 다양한 어종으로까지 이어지길 기대해본다.